무릎 앉아 정도 해주셔도 돼요. 너무 앉으면 또, 네. 네, 무릎 앉아 편하게. 네. 좋아요. 뒤에 선수 볼 수 있게 뒤에는 조금 구부려 주시고요. 네. 좋습니다. 팬 여러분들 포토타임 앞에 보시고요. 좋아요. 하나, 둘, 셋, V, 승리의 V. 좋아요. V, V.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우리 팬 여러분들 수고 많으셨어요. 바로 나갈게요. 네. 바로 나가셔도 돼요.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호두 인턴 사원들이죠. 오늘 단체로 또 응원을 열심히 해주셨는데요. 팬들과의 기념 촬영을 위해서 함께 하겠습니다. 예가람 저축은행 우리 직원분들도 또 같이 함께 오셨거든요. 오늘 끝까지 또 응원해 주셨기 때문에 오늘 조금 멋진 경기 승리를 만들 수 있지 않았나 싶네요. 오늘 예가람 저축은행 직원분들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쪽 보시고요. 승리 V 하나 둘 셋 V. 네. 감사합니다. 이제 선수들만 남아주시겠습니까? 아, 또 오늘 길었던 혈투를 마무리했던 우리 선수들, 우리 승리의 기념 촬영을 위해 선수들 좀 모여, 이제 두 줄로 모여주세요. 선수들 좀 모여주세요. 두 줄로 조금 모여주세요. 가운데 조금. 네, 좋습니다. 선수들 모여주시고요. 13, 23, 23, 23 해주세요. 23 적어주시고요. 네, 앞에 보시고요. 좋습니다. 23, 하나, 둘, 셋, 찰칵. 다시 한번 하나, 하나, 둘, 셋, 찰칵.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수고하셨습니다. 자, 포토 카드를 또 드릴 거니까요. 우리 팬 여러분들은 편안하게 편안하게 좀 기다려주시면 되겠고요. 안전하게 전달될 수 있게끔 질서 정연하게 카드를 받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선수들 이름을 또 불러주시면서 팬들도 또 계속해서 포토카드 전달에 본인의 마음을 담아서 또 함께 선수가 교감할 수 있는 팬 여러분들과 함께 직접 소통하는 포토카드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워낙 오늘 경기 길었습니다. 정말 5세트까지 함께했던 우리 선수들 정말 대단합니다. 팬들에게 직접 포토카드를 전해주고 있습니다.